자, 이번 주 정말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종목입니다. 에스엠씨지인데요. 이 종목은 이번 한 주 만에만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추가 상승 더 기대해봐도 될까요?
아, 사실 뭐 삼월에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 뒤로도 제가 정말 이 종목은 에이에스를 좀 많이 해드리고, 왜냐면 화장품 쪽에서 좀 신선하게 다가왔던 종목이라 방송에서 에이에스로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조금 더 기분 좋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어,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미국에서 관세 때문에 한국 선크림을 많이 구매해서 사재기를 한다, 이런 이슈가 한 번 더 돌면서 화장품 종목들이 대다수 강한 시세 분출을 했는데요. 물론 이 회사는 이제 화장품 용기 회사, 그것도 이제 유리 용기를 만들기 때문에 뭐 그의 직접적인 이런 호재를 받아들이기에는 좀 어려운 종목이었지만 그래도 시장에서는 크게 반응하면서 상한가 마감에는 좀 실패했지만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좀 급등했던 시세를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. 어, 앞, 어, 보건산업진흥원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수, 수출 실적, 실적을 발표했는데요. 여기에서 화장품 수출이 처음으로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이 있었고, 이 규모가 이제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올라왔다는 수치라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이십오 년에도 이어질 거라고 전망되면서 에스엠씨지는 우리가 화장품 쪽에서는 꼭 살펴봐야 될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에이에스 해보겠습니다. 바로 피아이, 피아이이죠. 저희를 정말 활짝 웃게 해줬던 그런 종목이잖아요.
네.
지난번에 한번 점검해 주셨는데 이제는 수익 다 챙기고 조정을 기다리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제는 조정을 겪을 만큼 겪은 것 같기도 합니다.
네.
지금 시점 어떤가요?
어, 일단 어제 반등이 좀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그래도 이제 유리기판 또는 뭐 이차전지 검사 기업이긴 하지만 어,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가장 먼저 빠르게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. 뭐 무-, 물론 유리기판 쪽에서 뭐 필옵틱스나 켐트로닉스나 여러 가지 종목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가장 가볍게 움직이면서 급등 시세를 주는 종목은 아직까지도 피아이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제가 고점에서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매도 의견을 많이 전해드렸습니다. 그렇지만은 금요일 날 올라왔던 시세 흐름을 봐서는 앞으로 다시 한번, 어, 이차전지 관련해서 검사 기업으로, 어, 최근에 이쪽으로 조금 더 시세가 있는 것 같아요. 비전 솔루션 관련해서 검사 기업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와 뭐 협업하는 그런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의 상승을 기술주 쪽에서 보인다라면 피아이이가 다시 한번 만 원 이상 회복하는 가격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새로 접근이 가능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